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느리마을 촌장TV 그 자차사 팀장인데요. 예, 정말 오랜만에 학꽁치를 좀 잡아보려고 나왔습니다. 일단 기상이 뭐 오늘도 좋지 않습니다. 뭐 너울도 심하고 지금 뭐 보시다시피 지금 카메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죠. 너울 때문에, 너울의 여파로 인해서 배가 상당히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. 지금 <clears throat> 이제 막 그 이쪽 포인트를 진입을 해서 이제 한 마리, 학꽁치 한 마리를 지금 이제 잡아 놓은 상태고요. 일단 지금 밑밥을 계속 넣고 있는데 뭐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뭐 아이들이 반응이 별로 없어요. 그 품이라고 해서 그 집어제를 넣게 되면 그 금방 그 주변에 있는 아이들이 몰려들어서 뭐 입질을 해서 낚시하는 재미가 있을 텐데, 지금 최근에 주변 지인들 통해서 들어본 얘기를 들어보면 씨알 굵은 녀석들이 지금 붙어서 뭐 짧은 시간 내에 마리수 학꽁치를 충분히 그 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들었는데, 막상 오늘 지금 뭐 기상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일단 나와서 보니까 뭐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. 조건이. 일단은 뭐 이제 막 지금 옮겨온 상태고 지금 밑밥을 하나 지금 넣고 있는 상태라서 곤쟁이라고 해가지고 그 흔히 말하는 그 벽돌 사이즈 정도 되는 크기의 그 아주 작은 그 새우죠, 새우. 아주 작은 새우를 올려놓은 그런 형태의 밑밥을 지금 넣고 있는데, 아직까지는 밑밥이 들어가고 지금 날물이라서 물은 지금 그 송정에서 기장 방향으로 지금 물이 가야 되는데, 물 가는 방향도 바람 탓인지 모르겠지만 물 가는 상태도 좀 별로인 것 같고요. 일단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 지금 카메라 상에는 안 보이겠지만 육안으로 볼 때 지금 제가 앉아 있는 이 배가 지금 카메라와 그 배 각도를 보시면 짐작을 하실 겁니다. 제가 지금 공수마을 그 솔숲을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일단 밑밥은 대각선으로 지금 송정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대각선으로. 그래서 뭐 이게 충분히 이제 그 지금 주변에 있는 학꽁치 그 어군에게 그 밑밥 효과가 전해지면 또 뭐 괜찮은 조과가 뭐 나올 것도 같은데, 유지될 것도 같은데, 지금 현재까지는 특별한 조항이 없어요. 일단 한 마리를 잡아놓은 상태고, 지금 뭐 앞에 갈매기들이 그 그 곤쟁이가 지금 풀려나가다 보니까 갈매기들이 지금 앞쪽에 지금 한 10, 한 20m 정도 앞쪽에, 예, 뭐 이 뭔가 기대를 갖고 있는 것처럼 모여 있습니다. 모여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, 일단 뭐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입질이 왔나요? 아, 제가 지금 뭐 금방 방송이라기보다는 일단 그 멘트를 하다 보니까 입질이 한번 온 걸 제가 놓친 것 같습니다. 아, 안타깝네요. 일단은 다시 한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일단 미끼는 따이지는 않은 것 같아서 그대로 다시 투척을 하고 한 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금방 입질이 왔는데, 예, 뭐 학꽁치가 고급 어종은 사실 아니라지만은 그래도 그 우리 그 낚시하시는 분들, 낚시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상당히 인기가 높은 그런 어종이죠. 예, 뭐 잡기도 갯바위라든지 방파제에서 쉽게 접할 수도 있는 어종이고 씨알이 좀 잘지만요. 또 그 다른 어종에 비해서 그 뭐라고 그러죠? 일단 그 몸집이 내장이라든지 뭐 머리 크기라든지 이런 거에 비해 가지고, 예, 그 뭐 회를 뜨거나 했을 때, 예, 충분히 그 양적으로 아주 그 인정을 받는, 예, 뭐 양이 보장되는, 몇 마리 그 씨알 좀 좋은 녀석들 같은 경우는 몇 마리 가지고 가지 않아도 충분히 그 뭐 한 접시 회 한 접시는 뭐 흔히 말하는 소주 한 서너 병, 예, 두세 병 서너 병 정도는 깔 수 있는 정도의 조과가, 아, 그 조과라기보다는 그 회가 보장되는 어종입니다. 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린내가 사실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 뭐 쥐치라든지 이런 어종과 같이 그 여성분이라든지 뭐 자녀들, 아이들에게도 굉장히 인기가 높은, 횟감으로서 인기가 높은 어종이죠. 일단은 뭐 아직까지 조과가 뭐 특별하게 보장이 좀 나오진 않고 있는데, 일단은 뭐 하는 데까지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이 2시 30분인데요. 뭐 아직 그 밑밥이 지금 두 개가 남아 있기 때문에, 예, 그것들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어느 정도까지 가능할지 모르겠는데, 일단 마리수 조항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하, 참 근데 언제 봐도 힘들긴 힘드네요. 잠시만.